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아들들아 용기를 내어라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예수님께서 오타비오 미켈리니 몬시뇰께 받아쓰게 하신 메시지입니다. 87장 벗이며 공동 구속자인 사람들. 너에게 말했던 것처럼 일체 만물이 곧 보이는 세상과 보이지 않는 세상이 온통 나에게 속해 있다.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 다 나의 소유이고 만물이 나를 통하여 만들어졌으며 존재하는 것 중에 나 없이 만들어진 것은 하나도 없다. 그러나 내가 이미 너에게 드러내 보였듯이 내 사제들은 아주 특별한 모양으로 나에게 속해 있다. 사제들은 내 공동 구속자들이다. 신비스러운 초자연적 능력을 부여받은 그들은 나와 매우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말했던 것이다. 나는 너희를 종이라고 부르지 않고 벗이라고 부르겠다. 요한복음 15장 15절. 아들아, 이 선물, 곧 실제적인 내 우정의 가치를 이해한 사제는 소수에 불과하다. 스승이며 구원자인 나와 내 벗이며 공동 구속자인 사제들 사이에 있어야 할 믿음과 사랑의 연대성, 다른 것으로 대체할 수 없는 그 필수적인 연대성을 분명히 의식하고 있는 사제도 소수에 불과하다. 또한 나와 사제들 사이에는 힘과 정력의 상호 교환이 개재되어야 한다는 것을 이해한 사제도 소수에 불과하다. 그들에게 나를 온전히 주는 이상 그들도 오로지 나에게만 그들 자신을 주어야 할 것이다. 달리 대체할 수 없을 만큼 꼭 필요한 이 상호 교환이 없다면 내 사제들에게는 영적인 죽음이 온다. 그런데 죽음은 영혼들을 오염시키고 멸망시키는 부패를 의미한다. 여기에서 나오는 결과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다. 나의 벗이며 공동 구속자였던 사제가 이처럼 스스로의 탓으로 생명의 수액을 받지 못하면 그는 사탄과 결탁하여 마귀와 같은 자가 되고 그리하여 마귀의 무공을 세우게 된다. 하느님을 거부하는 악한 행위와 일반화된 파렴치한 배교 사태 앞에서 보이는 내 사제 중 많은 사람들의 무관심, 그리고 수많은 영혼들의 멸망을 바라보기만 하는 그 수동성은 내 자비로운 성심에 그야말로 갈기갈기 찢어진 상처를 낸다.
활동하는 이들도 많이 있다고 너는 말하겠지. 암, 활동하지. 그러나 그들은 올바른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고 있다. 적어도 그들이 나에게 회개의 은총을 청할 필요를 느끼기라도 한다면, 그리하여 산 믿음과 진실한 겸손의 정신으로 청하기라도 한다면 나로서는 그 누구에게도 그것을 거절하지 않으련마는. 거룩한 사제들이 없지 않다는 것은 맞는 말이다. 그러나 그런 사제는 얼마 되지 않는다. 훌륭한 고해 신부와 영적 지도자가 부족한 것이다. 아들아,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병든 초목처럼 근근히 생명을 부지하고 있는지를 너로 하여금 속속들이 깨닫게 할 수 있으면 좋겠구나. 그들은 현명한 영적 지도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누렇게 시들어가고 있다. 수도원에 봉헌한 영혼들 가운데도 효과적인 영적 지도가 부족하다. 영적 지도를 잘 받았다면 성덕의 정상에 이르렀을 영혼들이 있다. 내 많은 사제들은 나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나를 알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죽음 상태에 있다. 성 요한은 이렇게 말하였다. 그분께서 자기 나라에 오셨지만 백성들은 그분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러나 아들아, 내가 지극히 사랑하는 벗들이 마음속으로 나를 맞아들이지 않는 것은 엄청난 죄악이다. 내 사랑에 냉담한 마음과 불의로 응답하는 것은 내 자비로운 성심에 줄곧 큰 상처를 내는 것이다. 나는 내 사제들을 그 품위와 능력으로 천사들의 군대보다 더 높은 곳에 있게 하였고 그들의 자유의지에 나를 맡겼다. 또 죄를 용서하고 빵과 포도주를 나의 몸과 피와 영혼과 신성으로 실체 변화시키는 신적 권능도 주었다. 내 사랑이 이 정도에까지 이르리라는 것을 누가 상상할 수 있었겠느냐. 아들아, 이리도 끔찍한 배은망덕을 보상하기 위해서 너는 나를 많이 사랑하여라. 나에게 너 자신 전체를 너의 소유와 너의 됨됨이와 함께 바쳐다오. 아들아, 보속하고 또 보속하여라. 날마다 나를 배반하는 수없이 많은 유다들을 위해서. 내 사제들은 그들 탓으로 앞에 무엇이 있는지도 모르고 어둠 속을 헤매고 있다. 그들은 내 어머니의 수많은 개입을 자각적인 책임감을 가지고 받아들이지 않았다. 신자들에게 분명하고 확실하게 알려주었어야 할 일이건만 자만과 교만과 세상의 평판에 대한 두려움과 불신으로 말미암아 눈이 멀고만 것이다.
그러니 봉헌한 영혼들을 얼마나 많이 잃게 되겠느냐. 아직도 얼마나 많은 유다가 나타나겠느냐. 얼마나 많은 피가 흐르고 또 흐르겠느냐. 참으로 많은 시간이 있었고 그리하여 그들은 참으로 많은 사건들을 목격하기도 했건만은 물질주의자가 된 그들 가운데는 신앙이 위기에 처하자 그리스도인다운 삶에 대한 의식마저 상실한 사람들도 있다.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사제들을 구원하고 싶다. 그러나 그들 스스로 사탄의 노리개가 되고 만다면 어떻게 사탄에게 대항할 수 있도록 사람들을 이끌어 갈 수 있겠느냐. 그들은 내 지상 대리자의 거듭되는 호소에도 아랑곳하지 않는다. 내 대리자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니 어떻게 영혼들에게 내 대리자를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도록 가르칠 수 있겠느냐. 아들아, 이 얼마나 통탄할 일이냐. 그런 사제들의 구원을 위하여 너는 기도하고 보상하며 고통을 받아들여라. 너에게 강복한다. 아들아, 나를 사랑하여라. 1975년 8월 26일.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